사람의 성품은 각각 타고난 바가 다르다. 정약용. 조선시대 실학자 정약용이 남긴 이 한마디는 오늘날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그는 18년간의 유배 생활 동안 22명의 자녀와 손자들에게 수백 통의 편지를 보내며 교육에 대한 철학을 정립했다. 그 철학의 핵심은 바로 개성 존중이었다. 정약용은 자녀 각각의 기질과 재능을 면밀히 관찰했다. 장남 학연은 문학적 재능이 뛰어났고, 차남 학유는 실무에 능했으며, 삼남 학문은 철학적 사고가 깊었다. 그는 각 자녀의 다름을 인정하고 그에 맞는 교육 방향을 제시했다. 획일적인 교육이 아닌 개별 맞춤형 교육을 실천한 것이다. 현대의 부모들은 어떨까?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우리는 수많은 기대와 계획을 세운다. 하지만 정작 아이 자신이 가진 고유한 색깔을 보려 하지 않는다. 마치 정해진 틀에 아이를 맞추려 하는 것처럼 말이다. 정약용의 말처럼 모든 사람은 각각 다른 성품을 타고난다. 이것이 육아의 출발점이 되어야 한다. 우리 아이만의 특별함을 발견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교육의 시작이다. 남과 비교하기 전에 먼저 우리 아이를 제대로 보는 것. 그래야 아이도 부모도 행복한 육아를 할 수 있다. 정약용이 200년 전에 깨달은 이 진리를 우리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가? 비교가 남기는 상처. 비교하지 말라. 엄마, 나는 왜 민수처럼 공부를 잘 못해? 8살 아이가 울먹이며 묻는다. 부모는 당황한다. 별다른 말을 한 기억이 없는데 아이는 어떻게 자신을 다른 아이와 비교하고 있는 것일까? 비교는 말보다 행동으로, 표정으로, 분위기로 전달된다. 아이는 부모의 미세한 반응까지 읽어낸다. 다른 아이 이야기를 할 때 밝아지는 표정, 우리 아이 이야기를 할 때 나오는 한숨, 학부모 모임에서 돌아온 후의 침묵까지도 아이는 민감하게 감지한다. 형제간 비교는 더욱 치명적이다. 형은 너 나이 때 이미 라는 말 한마디가 아이에게는 평생의 상처가 된다. 같은 부모에게서 태어났지만 형제는 완전히 다른 존재다. 하지만 부모는 무의식 중에 비교한다. 첫째의 기준으로 둘째를, 둘째의 기준으로 셋째를 판단한다. 친구들과의 비교도 마찬가지다. 이는 벌써 한글을 다 떼었는데, 이는 피아노를 정말 잘 치더라.
이런 말들이 아이의 자존감을 조금씩 깎아내린다. 아이는 점점 자신감을 잃고 위축된다. 자신만의 속도와 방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의 기준에 자신을 맞추려 애쓴다. 비교당한 아이는 두 가지 반응을 보인다. 하나는 포기다. 어차피 나는 안 되라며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 다른 하나는 과도한 경쟁심이다. 이길 때까지 자신을 혹사시킨다. 둘 다 건강한 반응이 아니다. 진정한 성장은 자신과의 경쟁에서 나온다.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나은 오늘의 내가 되는 것. 그것이 진짜 발전이다. 비교의 상처를 치유하는 것은 바로 이런 관점의 전환에서 시작된다. 각자의 빛깔. 봄날 정원을 걸으며 아이와 함께 꽃구경을 해보자. 빨간 장미, 노란 개나리, 흰 목련, 보라색 라벤더. 모든 꽃이 제각각 다른 색깔과 향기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우리는 장미에게 왜 개나리처럼 노랗지 않냐고 묻지 않는다. 목련에게 라벤더 향이 왜 안 나느냐고 타박하지도 않는다. 각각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한다. 아이들도 마찬가지다. 어떤 아이는 수학적 사고력이 뛰어나고 어떤 아이는 예술적 감성이 풍부하다. 어떤 아이는 활발하고 사교적이며 어떤 아이는 조용하고 사색적이다. 어떤 아이는 책 읽기를 좋아하고 어떤 아이는 몸을 움직이는 것을 선호한다. 모두 다르고 모두 소중하다. 하지만 현실에서 우리는 아이들에게 획일적인 잣대를 들이댄다. 공부 잘하는 것을 최고로 치고 조용한 것보다 활발한 것을 선호하며 빠른 것을 느린 것보다 좋다고 여긴다. 사회가 만든 기준에 아이를 맞추려 한다. 그러다 보니 아이 본연의 색깔은 점점 바래진다. 진정한 교육은 아이만의 색깔을 찾아주는 것이다. 수학을 못해도 그림을 잘 그린다면 그 재능을 키워주어야 한다. 말이 느려도 깊이 생각하는 아이라면 그 특성을 인정해 주어야 한다. 남들보다 늦더라도 꾸준히 노력하는 아이라면 그 과정을 격려해 주어야 한다. 아이의 강점을 발견하고 인정할 때 아이는 자신감을 얻는다. 약점을 지적하고 고치려 할 때보다 강점을 키워줄 때 아이는 더 빛난다. 장미는 장미답게, 개나리는 개나리답게 피어날 때 가장 아름답다. 우리 아이도 자기다운 모습으로 자랄 때 가장 행복하고 건강하다. 있는 그대로의 아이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사랑의 출발점이다. 부모의 기대와 현실. 내 아이는 왜 저 아이처럼 안 될까?
이 생각이 머리를 스치는 순간 부모는 이미 아이를 자신만의 틀에 가두기 시작한다. 부모의 기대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이 틀은 때로는 아이를 질식시킨다. 부모의 기대는 대부분 자신의 경험에서 나온다. 자신이 이루지 못한 꿈을 아이를 통해 실현하려 하거나 자신이 성공했던 방식을 아이에게 강요한다. 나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공했으니 너도 공부를 잘해야 한다. 나는 예술을 포기해서 후회하니 너는 꼭 예술을 해라. 하지만 부모와 아이는 다른 세대, 다른 환경, 다른 개성을 가진 별개의 인격체다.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크다. 부모가 그려놓은 청사진과 아이의 현실 사이에 간극이 생기면 부모는 좌절한다. 분명 내 아이인데 왜 이럴까? 다른 집 아이들은 다 잘하는데 우리 아이만? 이런 생각들이 꼬리를 물고 이어진다. 그리고 그 좌절감은 고스란히 아이에게 전달된다. 아이는 부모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자신을 자책한다. 나는 부모님을 실망시키는 나쁜 아이야. 나는 뭘 해도 안 돼. 이런 부정적인 자아상이 형성된다. 부모를 기쁘게 하기 위해 자신의 진짜 모습을 숨기고 가면을 쓰기 시작한다. 진정한 자아와 점점 멀어진다. 건강한 기대는 아이의 현재 상태에서 출발한다. 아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어려워하는지, 어떤 속도로 성장하는지를 먼저 관찰한다. 그리고 아이에게 맞는 목표를 세운다. 남의 아이와 비교한 기대가 아니라 우리 아이의 어제와 비교한 기대를 가져야 한다. 기대를 내려놓는다고 해서 방임하라는 뜻은 아니다. 아이의 성장을 도우되 아이만의 방식과 속도를 존중하라는 것이다. 부모의 잣대가 아닌 아이의 행복과 건강한 성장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 성장의 속도는 제각각. 마라톤 경기를 보면 흥미로운 장면을 목격한다. 출발선에서는 모든 선수가 비슷한 위치에 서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간격이 벌어진다. 어떤 선수는 앞서 달리고 어떤 선수는 뒤따라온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모든 선수가 자신만의 페이스로 완주를 향해 달리고 있다는 사실이다. 아이들의 성장도 이와 같다. 어떤 아이는 2살에 벌써 문장을 말하고 어떤 아이는 3살이 되어서야 첫 단어를 내뱉는다. 어떤 아이는 5살에 한글을 떼고 어떤 아이는 초등학교에 가서야 글자를 익힌다. 이 차이를 두고 부모들은 걱정한다. 우리 아이가 늦는 게 아닐까?
다른 아이들에 비해 뒤처지는 건 아닐까? 하지만 발달에는 개인차가 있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이다. 뇌과학자들은 아이마다 뇌 발달의 시기와 속도가 다르다고 말한다. 언어 영역이 먼저 발달하는 아이가 있고 운동 영역이 먼저 발달하는 아이가 있다. 논리적 사고가 빠른 아이가 있고 감성적 이해가 뛰어난 아이가 있다. 모두 정상이고 모두 소중하다. 늦다고 해서 평생 늦는 것도 아니다. 아인슈타인은 3살까지 말을 하지 않았다. 처칠은 8살까지 읽기를 어려워했다. 하지만 그들은 결국 자신만의 영역에서 위대한 성취를 이뤘다. 조급함보다는 기다림이 필요한 이유다. 빠른 것이 항상 좋은 것도 아니다. 천천히 자라는 아이는 더 깊이 생각하고 더 꼼꼼히 관찰한다. 급하게 자라는 아이보다 기초가 더 탄탄할 수 있다. 나무가 천천히 자랄수록 나이테가 촘촘해지고 단단해지는 것처럼 말이다. 결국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아이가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는지, 행복해하는지, 자신만의 방식으로 발전하고 있는지를 봐야 한다. 남의 아이와 비교할 시간에 우리 아이의 어제와 오늘을 비교해보자. 분명 작은 변화와 성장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비교 대신 발견. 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 하나는 발견자가 되는 것이다. 아이 안에 숨어있는 보석을 찾아내는 탐험가 말이다. 하지만 많은 부모들이 발견 대신 비교에 매몰되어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만다. 발견은 관찰에서 시작된다. 아이가 무엇에 흥미를 보이는지, 어떤 활동을 할 때 눈빛이 반짝이는지, 어떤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하는지를 세심하게 지켜보는 것이다. 비교는 외부의 기준을 아이에게 적용하는 것이지만 발견은 아이 내부의 가능성을 찾아내는 것이다. 예를 들어 수학 문제는 틀리지만 블록 쌓기에서는 놀라운 공간 감각을 보이는 아이가 있다. 비교의 시각으로 보면 수학을 못하는 아이가 되지만 발견의 시각으로 보면 공간 지능이 뛰어난 아이가 된다. 글 읽기는 느리지만 친구들의 감정을 잘 읽고 위로해주는 아이가 있다. 비교하면 공부 못하는 아이이지만 발견하면 공감 능력이 뛰어난 아이가 된다. 발견된 재능은 키워져야 한다. 아이가 그림의 소질을 보인다면 미술 재료를 제공하고 음악에 관심을 보인다면 악기를 배울 기회를 주고 체육 활동을 좋아한다면 운동할 환경을 만들어준다. 단순히 발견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재능이 꽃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발견은 긍정적 피드백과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 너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지만 이것 하나는 잘하네가 아니라 너는 이것을 정말 잘하는구나 라고 말해야 한다. 부족한 부분을 지적하며 재능을 인정하는 것은 진정한 발견이 아니다. 모든 아이에게는 반드시 잘하는 것이 있다. 남들이 보기에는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그 아이에게는 중요한 강점일 수 있다. 친구를 잘 사귀는 것, 동물을 사랑하는 것, 질서를 잘 지키는 것, 호기심이 많은 것. 이 모든 것이 소중한 재능이다. 부모의 발견하는 눈이 아이의 미래를 바꾼다. 존중이 만든 관계. 존중받은 경험이 있는 아이는 자신도 남을 존중할 줄 안다. 이것은 단순한 예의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한 인격 형성의 핵심이다. 부모가 아이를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로 존중할 때 아이는 비로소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고 타인의 가치도 인정하게 된다. 존중은 말보다 태도에서 드러난다. 아이가 말할 때 끝까지 들어주는 것, 아이의 의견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 아이의 실수를 인격적으로 비난하지 않는 것, 아이만의 속도와 방식을 인정해주는 것이 모두 존중의 표현이다. 반대로 넌 아직 어려서 몰라. 어른 말에 끼어들지 마. 너는 이것도 못하면서 같은 말들은 존중과는 거리가 멀다. 존중받는 아이는 자존감이 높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판단을 믿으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굴복하지 않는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한다. 자신만의 생각을 가지고 표현할 줄 안다. 이런 아이들이 성인이 되어서도 주체적이고 건강한 삶을 살아간다. 존중은 부모와 자녀 관계도 변화시킨다. 일방적인 명령과 복종의 관계가 아니라 상호 이해와 소통의 관계가 된다. 아이는 부모를 두려워하기보다 신뢰한다. 문제가 생겼을 때 숨기기보다 털어놓는다. 부모의 조언을 강요로 받아들이기보다 관심과 사랑으로 받아들인다. 하지만 존중한다고 해서 모든 것을 허용하라는 뜻은 아니다. 필요한 규칙과 경계는 있어야 한다. 다만 그 규칙을 정할 때도 아이와 충분히 대화하고 아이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야 한다. 안 된다보다는 왜 안 되는지를 알려주어야 한다. 처벌보다는 자연스러운 결과를 경험하게 해주어야 한다. 존중받고 자란 아이들은 성인이 되어 부모를 진심으로 고마워한다. 어릴 때 강압적으로 키운 아이들이 성인이 되어 부모와 거리를 두는 것과는 대조적이다.
존중은 단순히 현재의 평화로운 관계를 위한 것이 아니라 평생에 걸친 건강한 관계의 토대인 것이다. 진짜 효도의 시작. 진정한 효도는 강요에서 나오지 않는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발적인 사랑에서 시작된다. 부모에 대한 감사와 존경이 있어야 진짜 효도가 가능하다. 그리고 이런 마음은 비교 없는 사랑 속에서 자란 아이들에게서 자연스럽게 피어난다. 비교받으며 자란 아이는 부모에 대해 복잡한 감정을 가진다. 사랑하지만 동시에 원망한다. 왜 나를 다른 아이와 비교했을까? 왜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해주지 않았을까? 이런 마음의 상처는 쉽게 치유되지 않는다. 성인이 되어서도 부모와의 관계에 걸림돌이 된다. 반면 존중받고 사랑받으며 자란 아이는 부모에 대한 순수한 감정을 가진다. 우리 부모님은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셨다. 힘들 때마다 내 편이 되어 주셨다. 내가 실패해도 끝까지 믿어주셨다. 이런 기억들이 쌓이면서 부모에 대한 깊은 감사의 마음이 생긴다. 효도는 거창한 것이 아니다. 부모님의 안부를 묻고 함께 시간을 보내고 마음을 나누는 것이 진정한 효도다. 억지로 하는 의무적인 행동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사랑의 표현이어야 한다. 비교 없는 사랑을 받고 자란 아이들이 바로 이런 효도를 실천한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도 자녀들과 끊임없이 소통했다. 편지를 통해 각자의 성장을 격려하고 개별적인 조언을 해주었다. 그 결과 그의 자녀들은 모두 아버지를 깊이 존경했고 평생 그의 가르침을 따랐다. 강요하지 않았지만 자연스럽게 효가 이루어진 것이다. 현대 사회에서도 마찬가지다. 아이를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부모의 자녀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부모와 좋은 관계를 유지한다. 자주 연락하고 부모의 의견을 존중하며 어려울 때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다. 이것이 진정한 효도의 모습이다. 비교하는 육아는 일시적인 성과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부모-자녀 관계를 해친다. 반면 비교하지 않는 육아는 당장의 성과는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지만 평생에 걸친 행복한 관계를 만든다. 어떤 육아를 선택할 것인가는 부모의 몫이다.